지금 완성됐어요? 이게 달콤 소스예요?
예, 예.
확실해요?
아니, 이거 바베큐 소스 완성됐어요.
아니, 결국 그 소스잖아요, 그러니까.
아, 무슨 소리야. 여기 케첩이 얼마나 들어가고 핫소스가 얼마나 많이 들어갔는데.
이거보다 훨씬 더 달았으면 좋겠네, 나는. 음. 원래 폭립은 되게 달아요.
뭐 요 정도라도, 어, 요 정도로 좋아. 너무 다, 너무 달게 먹으면. 음?
별로야.
음.
솔직하게 해야 되니까.
아니야. 왜 그래?
저도 물론 오 맛있네요 신동엽 씨 해드릴 수 있어요. 하지만 그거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거예요, 신동엽 씨.
아니, 이 스테이크 소스에서 이건 자기 자신의 취향대로 이제 비율은 맞추면 되는 거예요.
이게 형 취향이에요, 진짜로?
저는 어렸을 때 딱 요거예요. 진짜.
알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여기에 이제 꿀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우리 카레가루 좀 넣자. 괜찮을 것 같아.
그래.
우리만의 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그래. 넣어봐.
섞어주세요. 아, 이렇게 하면 맛있어질 것 같아요. 자, 다시 한번.
오, 오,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뭐가 이제 정체성을 갖기 시작하긴 했죠.
그래.
음.
이름이 이제 맛있잖아요.
음. 약한 불에 계속 졸이겠습니다.
오늘 뭐 먹지?
매주 월요일.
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